토요 새벽기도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292장 부르심으로 토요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292장 찬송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셨. 그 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영혼의 햇빛이 되어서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며 오늘도 우리의 호흡이 연장되어 새날을 열게 됩니다. 일상을 살아가기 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으며 이 시간 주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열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의 심령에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의 합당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갈 믿음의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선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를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좋으신 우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국제노동기구라고 하는 단체가 있죠. ILO 국제노동기구가 정하고 있는, 권고하고 있는 사항 가운데 하나가 15세 미만의 아동 노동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우리 산업혁명 시대만 해도 불과 한 200년 정도 전에 있었던 그 산업혁명 시대만 해도 아동 노동이, 어린 아이들에게 노동을 시키는 이 아동 노동이 사회적인 문제가 될 정도로 아주 만연했다고 합니다. 특히 영국은 산업혁명을 선도했던, 이끌었던 선도국으로서 아이들을 섬유공장에서 일을 하게 했는데 8살 되는 어린 아이들이 그 당시에 하루에 12시간 이상의 노동에 시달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국제노동기구가 밝힌 조사에 따르면 2012년, 지금부터 한 10여 년 전에 자료이긴 합니다만은 2012년 현재 8세에서 13세 사이에 어린이 노동자가 전 세계적으로 무려 2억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3분의 2, 2억 명 가운데 3분의 2니까 한 5, 6천 명 이상이 되겠지요. 이 어린 아이들에게는 인권까지 아주 심각하게 위협당하고 있다고 하는 그 보고가 있습니다. 근대를 지나서, 산업혁명을 지나서 현대에도 이런 정도이기 때문에 고대 사회는 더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고대 사회에는 조금 더 특수한 면이 있긴 합니다. 어린 아이들을 노동력으로 사용한 것과 더불어서 자원이 부족하거나 또 혹은 인구의 균형을 유지하는 그런 방편으로 아주 어린 아이들을 그 생명을 유기하거나 혹은 더 적극적으로 그 생명을 빼앗거나 하는 일들이 꽤나 빈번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학자들의 연구 결과로 밝혀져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고대 철학자는 노예 아동, 그러니까 아동으로서 노예가 된 그 노예 아동들을 말하는 가축이다 이렇게 여기기도 했고요. 플라톤과 같은 그런 철학자는 아동은 부모에게 속한, 가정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폴리스, 그 국가지요, 폴리스에 소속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가정이 아니라 부모에게 이 어린 아이들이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폴리스, 국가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그 종족이나 혹은 국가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보존 가치가 있는 어린 아이들만, 또 혹은 활용 가치가 있는 아동의 가치만을 인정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두드러진 예로 그리스의 강력한 폴리스 가운데 하나였던 스파르타는 아이가 태어나면 언덕에서 떨어뜨려서 살아남는 아이만 양육하고 또 전사로 훈련시켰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올 정도이지요. 이런 면에서 보면 어린 아이들은 인격적인 존재로 고대 사회에서는 특히 더 대우받지 못하는 사회적인 약자 중에 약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인 1세기의 로마 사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의 생사 여탈권, 그 목숨에 대한 전권을 가지고 있었고, 어린아이들이 학대를 당하고 또 폭력을 당하는 것이 다반사였고, 또 많은 영유아들이 버려지고 유기되는 그런 폭력을 겪는 것이 또 꽤나 많은 일들이었습니다. 초기 교회의 역사를 보면, 또 초기 교회를 역사했던 역사가들의 연구의 결과들을 보면, 그렇게 버려지고 또 유기되고 그렇게 학대당한 그런 아이들을 특히 기독교 공동체, 교회가 힘을 다해서 그런 아이들을 돌보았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들이 종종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는 분명히 어린아이들의 이런 측면을 염두에 두셨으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속적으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약하고 소외되고 밀려난 그런 사람들을 위한 나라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이런 측면을 먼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적대감이나 의심이 없는 사람들, 곧 기꺼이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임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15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린 아이의 특징 가운데 도드라진 것 하나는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난스럽게 어린아이들에게 좀 이렇게 재밌는 농으로 혹은 뭐 이렇게 장난으로 이렇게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이렇게 막 과장해서 그렇게 말하기도 하지요. 비건한 예로 아이들의 동심을 이렇게 키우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뭐 산타클로스의 얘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이 아니지만 아이들이 그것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죠. 부모의 손에 이끌려서 예수님께 나온 이 아이들 역시 어떤 적대감이나 경계심이 없이 순수함으로 예수님께 나아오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혹은 대제사장들과 심지어 평범한 유대인들까지 모두 예수님을 경계하거나 혹은 의심의 눈초리로 보거나 적대시하거나 자기의 유익을 계산해서 따르기도 하고 또 떠나기도 하는 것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은 그렇지 않지. 어린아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수용합니다. 받아들이지요. 다가갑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수용하고 받아들일 때 들어갈 수 있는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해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누릴 수가 없는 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은, 유업으로 받을 수 있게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은 믿음의 대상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게 합니다. 믿음은 믿음의 대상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간다라고 그렇게 말할 때 분명히 이런 측면을 염두에 둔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어린 아이들을 축복하시고 또 안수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는 약하고 소외된 자들에게도 열려있는 그런 나라이고 그 나라는 믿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나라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하고 무시당하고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들이 오늘 예수님의 축복의 대상이 됩니다. 강하고 힘이 있는 자들은 예수님의 축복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나라는 강하고 힘이 있는 자들이 차지하고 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약하고 무시당하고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들도 몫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축복의 대상은 높고 화려하고 영광스러운 것을 취한 이들, 그들에게 향해져 있고, 또 세상은 그런 존재들을 더 높이고 그런 존재들을 우러러보고 그런 존재들을 격려하고 열광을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작고 연약하고 소외되고 잊혀진 낮은 자들을 찾아가시고 그들을 빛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고 순수하게 예수님을 향해서 신뢰를 가지고 다가오는 그런 어린아이들을 축복하셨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님의 축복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입고 하늘에 신령하고 영원한 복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신뢰가, 주님을 향한 믿음이, 말씀을 향한 그 신뢰가 우리를 복된 사람으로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오늘 어린아이들을 가로막았습니다. 제자들이 바라는 메시아는, 또 그 메시아가 이루실 나라는 로마라고 하는 이 유대 민족을 억압하는 그 강력한 힘을 몰아내고 세울 그런 강력한 나라죠. 그 나라를 이룰 존재가 메시아입니다. 근데 그런 일에 어린아이는 보탬이 되지 않습니다. 기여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당장의 기여와 또 당장 기여할 수 있는 그 모습에 우리의 눈과 마음이 고정되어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나라를 알지 못했습니다. 오해했죠. 자신들의 생각에 로마를 몰아내고 로마를 제압하는 강력한 유대민족의 공동체라고 하는 자신들의 생각에 하나님 나라를 끼워 맞췄습니다. 그것이 정말 진짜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를 상속받을 사람을 보지 못하게 한 것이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입니다. 곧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품는다는 뜻이죠. 그리스도와 같은 것을 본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신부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뜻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와 같은 것을 보는 공동체. 자기에게 나온 어린아이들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모습, 또 그들을 보았던 그 눈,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약하고 무시당하고 거절당하기 십상인 이 존재들, 그 어린아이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허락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품에는 얼마나 많은 어린아이들, 이 어린아이들, 실제로 어린아이들이기도 하지만 비유적으로 우리의 품에는 얼마나 어린아이들이 많이 안겨 있는가 하는 것을 보아야 하겠죠. 내 품에는 얼마나 어린아이들이 안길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 아침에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순수하게 신뢰를 가지고 다가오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열렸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면 우리도 무엇보다 믿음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향한 신뢰를 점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니라 예수께서 하신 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와 이 세상을 위해서 하신 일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공로를 셈하고 있는지 혹은 주님에 대한 신뢰를 쌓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기억하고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세상에서 거절당하고 약하게 되면 주님이 안아주시고 주님이 축복해 주신다 하는 것이죠. 세상의 갈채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갈채로, 영원한 박수 갈채로 여러분들을, 우리를 주님이 격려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신뢰한다면 그것에 합당한 영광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열매는 시간의 문제입니다. 어린아이가 되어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고 예비하신 합당한 은혜가 임하고 그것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자들과 같이 꾸짖고 가로막는 누군가가 또 어떤 것이 있다고 해도 주님이 그것을 물리치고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고 그 믿음에 응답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는 복된 우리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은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가장 오해하고 완전히 예수님과 반대되는 일을 하였습니다. 한편으로는 두렵습니다. 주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의 연조가 깊어갈수록 주님을 잘 안다고 착각하고 도리어 주님과 반대로 갈까 두렵습니다. 주님, 성령을 보내어 주시고 우리를 온전히 주장하게 하셔서 어린 아이를 용납하시고 축복하셨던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은 거절당하기 쉽고 외면당하기 쉽고 약하고 작고 낮은 자를 채로 걸러내는 것이 아니라 품고 안을 수 있는 우리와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경계하지 않고 적대시하지 않으며 신뢰로 예수님께 다가갔던 어린 아이들처럼 우리와 우리 공동체도 오직 믿음과 신의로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와 우리 공동체가 늘 주님의 품 안에서 축복받고 사랑받는 그런 모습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담장을 넘어가는 공동체가 구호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삶이, 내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울타리를 넘어가고 사랑이 흘러넘치고 시야가 넓어지고 마음과 그릇이 커지는 은혜가 있게 하셔서 우리 안에 세계를, 우리 안에 열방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비전을 허락하시고 우리 모두는 주님께서 꾸게 하시는 꿈을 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의 마음에 날마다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고 생명의 구원의 복음의 씨앗이 좋은 밭을 만나게 하시고 발걸음이 거침없이 대로를 걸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혹 위태하며 길이 막히는 것 같이 보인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부르신 그 길에는 반드시 돌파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담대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중에 연약한 이들, 특별히 육신의 약함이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랜 지병으로 약해져가는 몸, 약해져가는 삶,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귀를 열어서 들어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의 손바닥에 그들의 이름을 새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윤성선 형제님, 알렉스 강성도님, 이면식 집사님과 정현선 집사님, 우리 홍신득 사모님, 박성만 집사님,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이름들을 주님께서 호명하여 주시고 그 이름들을 치유와 회복의 자리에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고치시고 주님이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생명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삶의 질고를 지고 마음의 아픔과 상처와 내일의 막막함을 가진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도 있습니다. 구원하시고 건지시는 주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오늘 구역장 수련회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구역장님들의 마음과 삶과 섬김을 위로하여 주시고 오늘 구역장 수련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첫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친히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이제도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선하신 손길로 함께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